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크릿컨설팅 강프로입니다. 오랜만에 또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선 후보가 이제는 대통령이 됐죠. 그래서 3월 10일이 되었는데 초박빙이었던 대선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되었으니 그 뒤로부터는 우리 주식시장이 좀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 또 영상을 한번 준비하게 됐고요. 당선되자마자 오늘 장이 좋습니다. 그래서 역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좀 장이 좋았던 사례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반등세까지 곁들여져서 정책주들이 좀 힘을 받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리면서 오늘의 주요 종목도 한번 체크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많이 추천드리지 못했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시장이 너무 안 좋은데 유튜브에 올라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다가 잘못 매매했을 경우에는 손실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 기간 동안 소개드렸던 종목들은 다 좋은 종목들이었고 거기에서도 하락장에 수익 본 종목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간에 그런 종목들을 좀 아시고 있다고 하면, 밑에서 담아봤다고 하면 좀 효과를 봤던 종목도 있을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크게 수익을 한번 봤던 보성파워텍 보십시오. 이번에 이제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더욱더 부각되고 엄청나게 주가를 키워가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스타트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네이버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래도 규제를 좀 심하게 했던 카카오나 네이버 플랫폼이나 인터넷 데이터 규제들을 좀 완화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면서 네이버가 반등하려면 뭔가 특별한 사례가 필요한데 그런 게 좀 많이 부족했다. 그래서 주가가 지지부진했죠. 근데 그런 사례가 한번 딱 터지자마자 오늘 이 큰 대형주가 10% 이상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상승 여지가 있겠죠. 왜냐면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또 아무래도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는 자회사 이슈도 있고요. 좀 문제가 있지만 네이버는 그래도 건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을 계기로 우상향할 수 있겠다 좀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서 제일 크게 수익을 한번 봤었던 보성파워텍입니다. 우리가 아마 이 정도 부근에서 크게 수익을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뒤로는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멘텀 하락, 그리고 여기서 수익을 다 본 사람들은 다 팔았겠죠. 여기서 못 판 사람 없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닥권을 이렇게 형성해 나가다가 여기까지 올라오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바로 직전 정부와 반대되는 개념의 정책이 펼쳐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에 문재인 정권에서도 신재생 에너지로 가기 위해서 탈원전보다는 좀 더 유지를 하고 그거를 기반으로 거쳐가는 단계로 개발하고 생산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 종목들이 아무래도 주목을 받았었는데 초고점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또 오르는 이유, 아무래도 이번에 대선 당선인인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정부와 다르게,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 달랐던 정책이 이 탈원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신재생에너지를 원자력을 포함해야 된다. 어떻게 풍력이나 태양광으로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할 거냐라는 개념이 딱 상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도 급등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슈를 받아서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 하겠고요. 그래도 엄청 강력한 모멘텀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여지가 많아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는 점, 그래도 주목해볼 만하겠죠. 삼부토건입니다. 아무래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부동산 값을 잡겠다는 이야기가 분명히 있었고, 돈이 많이 부족한 분들도 집 하나 정도는 마련할 수 있게끔 건설주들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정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리고 이거는 또 정치인 관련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삼부토건 또한 이렇게 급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주가 대비해서 상당히 좀 낮은 위치에 포함되어 있기도 하기 때문에 좀 주목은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오늘 급등한 건설주 말고요, 다른 대형 건설주들도 주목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이제 봄이 또 다가와가죠. 또 집을 또 장만하고 신혼여행도 가고 결혼하는 인원들이 또 4, 5월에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집 계약을 또 하게 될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물론 이거는 뭐 단기적인 이슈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집값을 잡으려면 생산을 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건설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한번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과 관련이 있습니다. 뭐 빅데이터, AI, 데이터 기반의 나라를 펼쳐 보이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거에 기반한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종목이 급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주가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이 종목도 주목은 해볼 만하겠죠. 정책주라는 거는 앞으로 이번 정권이 유지되는 한 계속해서 이제 정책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써니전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실망도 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과 합쳐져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안철수 관련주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집중을 해보지만 인물 관련주는 사실 좋진 않아요. 지금 정책 관련주들은 저희가 뭐 인물도 관련돼 있고 정책도 관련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린 거지, 이렇게 인물이 관련되어서 급등하는 종목들은 좀 비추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자제해서 오르는구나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우선주가 신풍제약보다는 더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풍제약 우선주를 들고 와봤는데요. 아무래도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중요합니다. 상용화되고 우리 국내에서 생산이 된다고 하면 엄청 큰 이슈죠. 그래서 계속 먹으면서 코로나가 계속 퍼지고 있지만 방어할 만하다. 이 치료제로 인해서 민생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개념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 정도 수준에서 만약에 진짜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나온다 하면 해당 업체도 주목받겠지만 reopening 관련주들도 나중에 좀 보셔야 되겠죠. 자, 오늘의 소개 종목입니다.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종목들 거의 다 대통령 후보가 말한 부분에 대해서 좀 비롯된 종목들이 좀 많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 5년 동안 정권이 유지될 텐데 어떤 종목을 좀 잡아봐야지 큰 수익을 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한번 짚어봐야 되겠는데, 이 종목을 여러분 잡아보셔야 됩니다. 많은 종목들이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많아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급등하는 부분이면 또 뭔가 따라잡기 어렵단 말이죠. 그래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해서 오늘 들고 왔습니다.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오늘의 소개 종목은요, 5G 관련 종목입니다. 통신장비 관련주라고 하겠는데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이 종목에 대해서 잘 담아 들으셔가지고 앞으로 상승장에서 수익 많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집중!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5G 종목이고요. 통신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종목이 상당히 주가 하락이 심했어요. 왜냐면 요금제는 5G로 팔고 있는데 LTE로 바뀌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5G로 바꾸면 오히려 속도가 안 나옵니다. 끊기거나. 그렇기 때문에 5G가 원활하게 터지게 하기 위해서 주파수 할당이 필요했고, 이번에 이제 과기부가 계속해서 주파수 할당에 대해서 이동통신 3사와 논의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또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대통령이 추구하는 방향이 미래과학기술, AI 데이터, 미래과학이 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정책들이 이런 방향 가지 않겠나, 5G 속도, 우리가 원래 원했던 그런 시대가 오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5G 통신장비 중에서 어떤 종목을 좀 담아가봐야 되겠냐라는 부분인데, 다른 종목들은요 코스닥 150에 포함돼가지고 공매도를 너무 많이 맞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공매도를 좀 맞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급등해 나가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 한번 종목을 한번 짚어왔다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요, 주목해야 될 점이 5G 회사들이 그동안 어떻습니까? 적자, 투자를 5G에 많이 했는데 적절하게 안 됐던 부분 때문에 적자를 좀 면치 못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이 회사는 2021년도 기준에서 흑자 전환을 하게 됐고요. 정부 정책에 포함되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꾸준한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통신사와 합작을 해서 좀 삼성전자와도 연관이 되었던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오픈랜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5G가 활용화 되려면 뭐 주파수 할당도 필요하고 그걸 기지국 설치하고 해야 되지만 5G 오픈랜 형식의 장비를 개발한 이력이 있고, 그 삼성전자와도 협력한 이력이 있는 회사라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이력이 있다. 나중에 한번 5G가 급등할 때 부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슈와 모멘텀을 들고 있는 회사는 엄청나게 이득이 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주가도 지금 상당히 저렴합니다. 다른 5G 종목들도 지금 밑바닥에서 아직 빠져나오지는 못하고 있어요. 본격적인 투자가 그리고 주목을 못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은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납품하는 회사가 유명 버라이즌이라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미국의 기업이 있는데 상당히 큰 회사예요. 거기에도 제품 납품을 하고 있고요. 일본 큰 통신사도 협업한 이력이 있는 회사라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드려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요건이 다 갖춰졌죠. 주가가 저가 매력도, 그 다음에 앞으로 지금은 주목받지 못했지만 앞으로 상승장에 포함될, 그리고 5G가 이제 주파수 할당이 어느 정도 끝났고 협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주파수 기지국을 설치 안 하게 되면 통신사들도 제재를 받게 되겠죠. 왜냐면 너무 많이 5G 요금제를 올렸는데 제대로 된 5G가 안 나오면 지금 정책으로 실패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정책을 펼칠 건데, 지난 정부에는 조금 이 5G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활발하지 못했다고 하면 이번 정부에 대해서는 좀 기대해 볼 만도 하겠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딱 소개해 드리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모르시겠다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가가 뭐 우상향 하겠지만 밑에 또 꺾이기도 할 거고 옆에 붙잡아줘야 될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전망은 이렇지만 이후의 전망은 어떨지는 저도 확실하게는 모릅니다. 왜냐면 뭐 갑자기 바이오 산업이 망해버린다, 이 회사가 무슨 뭐가 있다, 이렇게 하면 미리 정보를 습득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래 연락처로 딱 성함만 보내주시면 그 관리까지 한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좋은 종목을 이렇게 소개드리면 매수하는 건 맞지만 언제 매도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크게 갈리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저 강프로가 소개를 드려보니까요, 또 오랜만에 좋은 종목 소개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잘 담아보시길 마음의 영상을 올리니까 딱 공개를 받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좀 관리를 받아보실 분들 수익이 좀 잘 나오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아래 연락처로 딱 성함만 딱 보내주시면 가감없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 동안 너무 혹독한 주식 하락장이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반등장이 오게 되면 저 강프로와 함께 우리 시크릿 컨설팅과 함께 수익 많이 보셔야 되겠죠. 앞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준비하는 뭐 매집주라든지 이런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담아도 돼요. 우리가 지난 기간 동안 소개를 못 드렸던 거는 뭘 담아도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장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가능성이 많이 줄어들었고 어느 정도 어우 전쟁도 좀 봉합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타격은 있겠습니다만 그런 거 피해가면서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래 연락처로 성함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종목 꼭 얻어가시길 바라고 다음 종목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